안녕하세요. 10분 불교 수업의 정준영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행복과 관련된 이야기네요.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나요? 행복해지고 싶습니다. 네, 저도 행복해지고 싶습니다. 아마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 종교를 초월해서 모든 이들이 행복을 추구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행복. 그러면 제가 행복해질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아주 심플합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하는 사람하고 맛있는 음식을 드시면 행복해집니다. 우선 맛있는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감각적인 즐거움이 되겠죠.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안정감을 줍니다. 인지적인 것이겠죠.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과 맛있는 음식을 드시면은요, 감각적으로도 인지, 정서적으로도 행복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맛있는 음식이 계속 맛있지가 않네요. 좀 지나면 맛이 없어져요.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도 계속 좋지가 않네요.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요. 그리고 싫어지기도 합니다. 왜 그렇죠? 변합니다. 이러다 보니 좋아하는 사람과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일시적인 행복으로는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이 또 다른 불만족을 일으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행복의 발생 구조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배가 고픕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결핍이 생기는 것이죠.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대중들이 좋아하는 짜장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배가 고파서 무언가 먹고 싶습니다. 결핍이 일어나죠. 이 결핍을 해결하고 싶습니다. 짜장면을 먹고 싶은 욕망이 일어납니다. 잘 알려져 있는 혹은 맛있다라고 하는 중식당에 찾아가서 짜장면을 먹으면서 짜장면이 입안에 들어와서 씹을 때 우리는 그 결핍이 해소되면서 쾌감 그리고 만족을 경험합니다. 이것을 행복이라고 부르죠.
짜장면을 한 그릇 먹은 것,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행복합니다. 혹시 이 행복을 더 크게 만드는 방법 가르쳐 드릴까요? 글쎄요, 적절한 방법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사람은 먹지 못하는 짜장면을 혼자 먹으면 더 행복해집니다. 이때 다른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번 경쟁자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 행복이 더 커지는지 줄어드는지, 혹은 과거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과거에는 내가 이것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이제는 내가 이것을 먹을 수 있네? 이런 생각이 들면 행복감이 더 커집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의 행복은 감각적으로 즐거움을 느끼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상대와 비교하거나 과거와 비교해서 판단을 해서 그것보다 나을 때 행복감이 더 커집니다. 이러한 비교와 판단을 통한 행복은 감각적 즐거움이 아니라 인지적으로 경험하는 즐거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또 문제가 생기네요. 한번 또 예를 들어 볼까요? 맛있는 짜장면을 먹었고 거기에 대해서 포만감을 느끼며 행복해하고 있는데 옆을 보니 우리 집 애들이 짜장면을 남긴 거예요. 그때 아, 이것을 더 먹어야 되나? 아까우니까 말아야 하나? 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의 그 아이들이 남긴 짜장면을 먹을까 말까 하는 것, 이것은 행복일까요? 괴로움일까요? 같은 짜장면인데요. 왜 그러냐고요? 적응이 됩니다. 우리의 쾌감, 만족감은 행복이라고 표현하지만 머지않아 적응합니다. 다시 결핍에 의해서 우리는 욕망을 일으키고 그 욕망을 일으킨 것에 대해서 해결할 때 쾌감과 즐거움을 느끼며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더 즐거움을 느끼고 이것을 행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그것은 적응되죠. 그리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른 다음에 또 다시 결핍을 느낍니다. 아이고, 배가 고프네. 아까 애들 남긴 짜장면 내가 먹을걸. 이 적응과 결핍 사이에 우리는 한 가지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어떤 경험이냐? 행복하고 적응하고 다시 결핍이 일어나기 사이에 우리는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은 평온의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붓다께서는 우리가 조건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즉 즐거움은 괴로움을 수반하고 괴로움은 즐거움을 수반하는, 마치 파도에 비유를 하면 파고가 있는, 즐거움과 괴로움이 계속 파고처럼 조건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혹은 밀물과 썰물처럼 계속 들어오면 나가야 되고 나가면 들어와야 되는 조건되어져 있는 즐거움에 대해서 설법하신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은 이 평온의 상태, 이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경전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후웨다니아 숫다라고 하는 경전이 있는데요. 많은 느낌의 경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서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시느냐? 만약 어떤 사람이 즐거운 감각과 행복을 가지고 중생이 경험하는 최상의 즐거움이라고 말한다면 나는 동의할 수 없다. 왜냐하면 훨씬 더 아름답고 뛰어난 행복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설하십니다. 훨씬 더 아름답고 뛰어난 행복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첫 번째 선정이라고 하십니다. 즉, 수행을 통해서 얻는 첫 번째 선정이 훨씬 더 뛰어난 행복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선정이 첫 번째 선정보다 훨씬 더 훌륭하고 아름다운 행복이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네요. 세 번째가 두 번째보다, 네 번째가 세 번째보다. 즉, 네 번째 선정이 세 번째 선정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훌륭한 행복이다. 다섯 번째인 공무변처정이 네 번째 선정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훌륭한 행복이다. 여섯 번째 식무변처가, 무소유처가, 비상비비상처가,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상수멸정이 훨씬 더 훌륭하고 아름다운 행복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이미 희열이라고 하는 행복감은 산선정에서 끊어졌습니다. 세 번째 선정에서 끊어졌습니다. 즐거운 감각, 즐거운 정서 모두 다 사선정에서 끊어졌습니다. 심지어 상수멸정의 상태에서는 의식조차도 없는 단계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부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더 뛰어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즐거운 감각이 아닙니다.
우리가 조건되어져 있는, 즉 즐거움 이후에 괴로움이 수반되는, 다시 괴로움 이후에 즐거움이 따라오는 이 조건되어져 있는 것을 행복이다라고 표현하신 것이 아니고요. 그것들로부터 벗어난 평온함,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행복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감각적 즐거움이 아니라 감각적 즐거움을 초월한 수승한 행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교는 행복을 찾기 위해서 즐거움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행복하고 싶으시다면 행복해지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연습을 통해서 행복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방법이 우리들에게 요즘 잘 소개되고 있는 명상이라고 하는 방법입니다. 어떠신가요? 네. 행복해지고 싶으시면 행복해지는 연습을 해야 하고요. 그것으로 우리에게 명상이라는 방법을 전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실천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네요. 모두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